성경 말씀 여호수아 3장 9절에서 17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명을 택하라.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운 멀린 아단성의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예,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칼로 물을 베다. 그 말은 할 수 없는 어떤 사건이나 이야기를 할 때, 아, 그거 칼로 물베기네. 그거는 할 수 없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 땅에 아무리 좋은 칼도 물을 벨 수가 없어요. 아무리 좋은 검술을 가진 사람도 물을 칼로 벨 수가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어떤 사람이 물을 칼로 베을 수 있다고 한다면 그는 사람이 아니라 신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죠. 오늘 성경에 흐르는 강물을 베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건축 기술이 발달을 해도 물을 벽으로 세울 수가 없는 거예요. 물은 다른 보조 장치에 의해서 세울 수는 있어도 물 자체로 벽을 세울 수도 없고 또 물을 어떤 짐처럼 이렇게 쌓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하셨다라고 오늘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 3장 16절을 보겠습니다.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그랬어요. 흐르는 물이 멈추다. 이 그쳐서란 말은 멈추다라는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흐르는 물이 멈추다라는 것은 뭔가 막아야 되거든요. 막아야만이 멈추는데 막지 않았는데 물이 멈췄다. 이거는 신의 영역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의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그랬어요. 물을 쌓았다라는 거예요. 짐을 쌓는 것처럼 한쪽에다가 물을 쌓았다. 우리가 짐을 정리할 때 한쪽에 이렇게 쌓잖아요. 그런 것처럼 물을 쌓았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그 다음에 아라바의 바다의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그랬어요. 여기서 이 끊어지다란 말이 뭐냐면은 베다 자르다. 물을 끊어지게 했다라는 것은 물을 베다, 물을 자르다. 어떻게 물을 자르고 물을 베일 수가 있습니까? 안 된다니까요. 이거는 하나님이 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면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우리가 봤을 때는 이건 기적이죠. 이런 기적과 능력을 행했는가? 한 가지입니다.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고 우리의 인생이 이 길을 가면 우리의 인생에서도 물이 베어지는 역사, 물이 쌓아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부를 때 이미 약속을 했어요. 무슨 약속을 했냐? 내가 너를 가나안 땅에 보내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부를 때 언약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믿음으로 가기만 하면 강이 의미가 없고 산이 의미가 없고 광야든 양식이 없든 물이 있든 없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길을 가면 강이 있어도 길을 낼 것이고 물이 없어도 반석에서 물을 낼 것이고 길이 없는 광야도 길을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이 가라고 한 그 믿음의 길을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첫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길은 그 어떤 것도 막을 수가 없다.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길을 간다고 해서 장애물이 없다, 이렇게 오해하면은 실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가나안 땅에 갈 때까지 그 시간도 오래 걸렸고 그 다음에 장애물도 말도 못하게 많았어요. 우리는 하나님만 믿으면 시간도 빨리 되고 장애물도 없고 뭐든지 형통하고 더 잘 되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시간도 많이, 아니 세상의 방법보다 더 많이 걸렸어요. 오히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고 갔더라면은 더 빨리 갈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니까 어떤 부분에서는 하나님의 인도한 길을 가니까 뺑뺑 돌고 얼마나 많은 시간을 낭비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갈 때 절대 장애물이 없다, 시간이 빨리 끝난다, 이런 생각을 가지는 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오히려 장애물이 더 많을 수 있다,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 있다. 그런데 왜 형통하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형통하다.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가나안을 갈 때 말도 못하는 장애물이 있었어요. 그들이 그 장애물을, 그건 중요하잖아요. 그 장애물은 마귀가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가나안에 가는 것을 포기하고 애굽으로 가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장애물이 있어도 애굽으로 가지 않냐고 가나안으로만 가면 길이 열리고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살아납니다. 그런데 장애물이 있다고 방향을 틀어서 애굽으로 가버렸다. 그러면 죽는 거예요. 그 길이 편할 것 같고 쉬운 것 같아도 그 길은 죽음의 길이고 사망의 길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갈 때 항상 이것이 우리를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쉽게 가고 싶거든. 편하게 가고 싶거든. 이거 조심해야 돼. 힘들어도 우리가 왜 믿음의 길을 가야 되느냐? 그 길이 사는 길이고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믿고 가야 되느냐? 하나님을 믿죠. 하나님을. 그런데 하나님은 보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을 줬는데 그게 성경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보아야 하고 성경을 들어야 되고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깊이 생각을 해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는가 보구나. 우리가 성경을 한 번 봐서 잘 몰라요. 저도 이것을 설교를 준비할 때 몇 번을 봐요. 그리고 기도해요. 하나님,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하고 싶어져 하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걸 알아야만이 아, 하나님이 이것을 원하고, 우리는 지금 이 시대 사람들이 건성으로 말을 듣잖아요. 누가 말을 해도 다 건성으로 듣. 그러니까 금방 들었는데 뭔 말했지? 기억이 안 나. 왜? 건성으로 들으면 기억이 나지 않아. 기억이 나지 않는데 어떻게 그것을 행할 수가 있겠어요? 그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들을 때 잘 새겨 들어야 되고, 이걸 내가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분명히 안 돼. 어려워. 근데 하나님이 하라고 했다는 것은 분명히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라고 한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그걸 놓고 기도해야지. 어떻게 하면 피할까? 어떻게 하면 쉽게, 이렇게 머리를 쓰고 있으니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머리를 안 되는 쪽에, 부정적인 쪽에 머리가 확실히 잘 돌아가거든요. 믿음의 머리를 써야지. 믿음의 머리를.
여호수아 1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이 약속을 했어요. 약속을. 무슨 약속을 했냐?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1장 3절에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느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여호수아에게 준 말씀, 발바닥으로 밟아라. 그럼 내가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한 거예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3장에 와서 이 요단강이 갈라질 때, 갈라진 다음에 마른 땅이 된 다음에 자 건너가라. 그럼 누가 못 건너갑니까? 이건 믿음이 필요 없죠. 아니 이미 땅도 물도 갈라졌어요. 땅도 마른 땅이 됐어요. 거기를 가는데 무슨 믿음이 필요합니까? 지금 물이 흐르고 있는 거예요. 흐르고 있는데 건너가라는 거예요. 왜? 밟으면 갈라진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 믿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어야만이, 즉 하나님이 약속한 이 성경의 말씀을 믿어야만이 그 흐르는 물에 발을 담글 수가 있는 거예요. 자, 15절을 보세요. 15절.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 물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 궤를 맨 자들은 제사장들을 말하는 거예요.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겼다, 밟았다는, 물을 밟았다는, 물을 밟았, 땅을 밟은 게 아니에요. 물을 밟았는데 그 물이 이제 갈라지기 시작을 하고 마른 땅이 되었다. 이렇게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성경의 말씀을 믿고 순종을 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은 잘해요. 근데 막상 하나님의 말씀이 딱 나에게 주어지면은 아유, 앞이 안 보이는데요. 믿음이 없어서 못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적이 일어날 수 없고 가나안 땅을 갈 수 없고. 기적이 일어난 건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가나안 땅을 가느냐 못 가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적을 보여주게 싶어서 물을 갈는 게 아니에요. 가나안 땅을 데리고 가고 싶어서 기적을 일으킨 것이지, 기적을 내가 봐라 이렇게 기적을 이거 보여주려고 하나님이 물 가른 거 아닙니다. 가나안 땅을 데리고 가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또 우리는 믿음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믿음으로 가면 기적이 필요하면 기적이 나타날 것이고, 물이 필요하면 물이 나타날 것이고 양식이 필요하면 양식이 나타날 것입니다. 자, 출애굽기에 보면은 홍해 바다가 갈라졌어요. 출애굽기 14장에 보면 홍해 바다는 어떻게 갈라졌냐면 모세가 홍해 바다에 발을 잠겨서 그런 게 아니고 모세가 모세 같은 지팡이를 홍해 바다를 향했을 때 물이 갈라졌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모세가 홍해 바다를 가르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죠, 사실은. 그런데 오늘 요단강은 여호수아가 가른 것도 아니고 제사장들이, 오늘 성경에 분명히 제사장이 몇 명인지 모르겠는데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물에 발을 잠그자 갈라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홍해 바다를 가른 것도 요단강을 가른 것도 모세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는데, 이 요단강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메시지가 뭐냐면은 제사장들이 발을 잠그자, 제사장들이 요단강 물에 발을 담그자 물이 갈라졌다는. 그럼 이 시대의 제사장이 누구냐? 내가 제사장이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내가 그 말씀으로 가게 되면은 무슨 역사가 일어나느냐? 물이 갈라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올 한해, 아니 새해가 됐다고 해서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갖는 거 우리 한두 번 아니니까 이제 우리의 남은 인생은 목표는 정해졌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이 목표로 정해진 것처럼 우리도 목표는 하나님의 나라로 정해졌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 가는데 장애물이 있고 얼마의 시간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반드시 장애물이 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가면 그 모든 장애물은 기적으로 변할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앞으로도 우리의 생명이 다할 때까지 나는 여러분이 믿음의 사람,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2025년 새해 첫 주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믿음으로 드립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예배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의심하거나 뒤돌아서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했으니 어떤 장애물과 방해가 있더라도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그 어떤 복보다도 믿음의 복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갈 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장애물과 어떤 역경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목표를 정하고 믿음으로 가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믿음의 발걸음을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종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풍성한 은혜가 오늘도 오직 믿음으로 살게 하여 이 새벽에 기도하는 사랑하는 당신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와 이 나라의 민족과 한국 교회 위에 온 열방의 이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 위에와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